뭔가 저번 영화 때랑 뭔가 많이 달라졌지?
음, 그치.
이게 다 피땀 눈물이 들어간 결정체인데 여기서 보면 참 멋있어. 이쁘게 생겼거든? 여기에 뭐 샹들리에도 있고.
응, 응.
근데 여기 밖으로 나가서 보면
이건 그냥 뭐, 그냥.
이거 슈퍼마리오 나오는 버섯집이잖아. 일단 여기 입구에 이펙트를 처음에 좀 수정할까 했는데 이게 사실 재녹화거든 이게? 그 최종 시안은 이게 됐어.
알고 있어.
그래, 너랑 같이 했으니까. 그리고 여기 이 PVP
그럼 오늘은, 예,
쪽에 로비를 완성했어.
우리 웃긴 거 하나 알려줄까?
어?
미니게임인데, 게임 하나도 안 만들었어.
아, 괜찮아. 곧 차후에 만들겠지 뭐.
어디 이거 만드는데 몇 시간이냐, 이거?
2시간 정도 썼나?
아니, <laughs> 어이가 없다, 진짜. 아, 아유, 더럽다, 진짜.
오케이, 녹종.